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아우디가 전세계적으로 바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 전용 전기차 브랜드 아우디를 런칭하기도 했는데요. 아우디 상징인 포링이 없는 모습이 상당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아우디 코리아 또한 세일즈 마케팅 총괄까지 교체하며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항상 경쟁사 대비 신차 출시가 한 발 늦었던 아우디 코리아가 신형 전기차 에이식스 이트론의 국내 인증을 완료했고 큐식스 이트론의 경우는 사전 계약을 시작하며 순회 전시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아우디의 판매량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신차가 없는 상황에서 판매량을 끌어올려야 하기에 역시나 높은 할인율로 연말 마감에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일부 대중 모델들의 할인율은 이십 퍼센트로 유지하고 고성능 모델들은 이십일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등 이십사 년도 판매 실적 마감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상위 열한 개 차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같은 차종이라도 연식과 엔진 유종에 따라 할인율 차이가 있고 할인율은 수시로 변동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최고 할인율과 구입 가능한 재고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순위 지금 바로 보시죠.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십일 위는 큐쓰리입니다. 이십사 년식 큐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백삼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 퍼센트 오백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육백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삼 년식은 십이 퍼센트, 이십오 년식은 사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큐쓰리의 외장 크기는 삼 세대 투싼과 비슷하기에 국내 기준 준중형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시 초기에는 이 점 영 디젤 엔진 단일 powertrain이었지만 현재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주력입니다. 영상 속의 스포트백 모델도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최고 출력 백팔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 점 오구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구 점 일 초로 무난한 수준이고 콰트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니 사륜구동 모델의 실구입가가 사천육백십칠만 원이 되었습니다. 일시불 할부 구입 시에는 앞으로 소개드리는 할인율 높은 모델들을 눈여겨보시고 장기 렌트의 경우는 산타페 가솔린 모델은 특가 차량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사천이백만 원대 차량이지만 높은 잔존 가치로 인해 이십사 개월 기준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사만 원대, 사십 퍼센트 보증금 납부 시 월 오십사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십 위는 큐에잇입니다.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이천육백사십팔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 퍼센트 천이백육십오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천삼백팔십삼만 원입니다. 국내 시장에는 이십 년 사월 출시되었고 알에스큐 에잇의 경우는 람보르기니 우루스와도 엔진을 공유하는 스포티한 성격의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엑스식스 등에 대항하기 위해 아우디만의 스타일로 해석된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요. 오 인승 모델이며 frameless 도어가 큐세븐과 다른 성격의 차량임을 보여줍니다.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브이 육 기통 삼 리터 티에프에스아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이 점 이 톤이 넘는 육중한 무게지만 제로백은 오 점 구 초입니다. 디젤 모델인 사오 티디아이와 가장 큰 차이점은 adaptive air suspension이 적용되어 최상급의 승차감과 주행 안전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준다는 점이고, 오디오가 열일곱 개 스피커가 적용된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쓰리디 사운드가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구 위는 이십오 년식 에이 식스입니다. 이십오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삼백칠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사 퍼센트 천삼십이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삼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에이 식스의 경우 이십사 년형부터 싱글 프레임 내부 장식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볼드한 라인을 통해 좀 더 강인한 인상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되고 프리미엄 등급에는 아우디가 자랑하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됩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팔 위는 에이 세븐입니다. 이십삼 년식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육백십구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사 퍼센트 천삼백사십칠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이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식은 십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에이 세븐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천드립니다. 이십삼 년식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구백팔십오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사 퍼센트 천삼백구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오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오 년식은 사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콰트로 모델은 국내 에이 세븐 라인업 중 유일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합산 출력 삼백육십칠 마력, 합산 토크 오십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하며 합산 연비는 고속은 무려 리터당 십칠 점 이 킬로미터, 복합 리터당 십오 점 칠 킬로미터로 체급 대비 상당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사십칠 킬로미터의 거리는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택에 완속 충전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 스타일과 성능, 연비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칠 위는 중형 에스유브이 큐 파이브입니다. 이십사 년식 큐 파이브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팔백이십만 원이지만 십육 퍼센트 천이백오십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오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블랙 에디션의 경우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많은 부분이 블랙 유광으로 변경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면 그릴을 감싸는 크롬 라인들이 전부 블랙 처리되며 윈도우 몰딩 또한 크롬에서 블랙으로 변경됩니다. 큐 파이브의 디자인을 한층 스포티하게 살려줍니다. 아우디가 자랑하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칠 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이백육십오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육 점 일 초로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근 등장한 육천팔백구십만 원대의 신형 엑스 쓰리 이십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엔진을 바탕으로 제로백 팔 점 오 초인 것을 감안한다면 더 저렴한 실구입가로 더 높은 성능을 누릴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되었음에도 복합연비 리터당 십 점 오 킬로미터, 고속연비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의 준수한 연비를 보여줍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육 위는 전기차 큐 포 이트론입니다. 큐 포 이트론 이십오 년식 사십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사백구십만 원이지만 십팔 퍼센트 천백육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이십이만 원입니다. 큐 포 이트론은 국내에는 후륜 싱글모터가 적용된 차량만 판매 중인데요. 큐 세븐 등 상급 차량에 적용된 후륜 서스펜션 구조가 채택되어 다이나믹한 핸들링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동시에 맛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팔십이 킬로와트시의 넉넉한 배터리를 바탕으로 도심 주행 가능거리 사백삼십칠 킬로미터, 복합 주행 가능거리 사백십일 킬로미터를 인증받는 등 경쟁사인 벤츠, 비엠더블유의 동급 모델보다 백 킬로미터 가까이 인증거리가 긴 것 또한 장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보조금 금액의 차이가 있어 사천만 원 후반대에서 오천만 원 초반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오 위는 에이포입니다. 에이포 이십삼 년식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사백오십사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 퍼센트 천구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삼백육십사만 원입니다. 기본형 트림은 사천만 원대 초중반에 구입에 가능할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사 위는 에이파이브입니다. 에이파이브 이십삼 년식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구십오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 퍼센트 천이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팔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역대급 할인으로 인해 라이벌인 BMW 사 시리즈가 육천만 원대 전후 가격인 것에 반해 사천만 원대 중후반대에 실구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스포트백은 frameless 오 도어 모델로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인 콰트로 모델입니다. 아우디 콰트로, 즉 사륜구동의 안정감 있는 주행감이 강점이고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자동 칠 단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은 육 점 팔 초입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삼 위는 고성능 에스유브이 에스큐 파이브입니다. 이십사 년식 에스큐 파이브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육백구십만 원이지만 이십일 퍼센트 이천삼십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에스큐 파이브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남다른 성능을 자랑합니다. 브이 육 기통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뿜어내는 최고 출력 삼백오십사 마력, 최대 토크 오십 점 구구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바탕으로 이 톤에 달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지만 제로백은 단 오 점 삼 초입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이 위는 아우디의 기함 에이 에잇입니다. 이십삼 년식 엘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육천칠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사천십칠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이천오십이만 원입니다. 에이에잇의 L 레터링이 붙은 모델은 롱 휠베이스를 의미합니다. 전장 오천삼백이십, 휠베이스 삼천백이십팔 밀리미터로 overhang은 그대로 두고 휠베이스만 늘려 뒷좌석 공간이 확연히 늘어난 모델입니다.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엔진의 경우 브이 육 기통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 점 구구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이천백육십오 킬로그램의 차체를 여유롭게 끌고 나갑니다. 또한 상시 사륜구동이 주는 안정감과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최상급 승차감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십이월 아우디 할인율 일 위는 이트론 지티입니다. 이십이 년식 이트론 지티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사천삼백삼십이만 원이지만 삼십 퍼센트 사천삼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삼십이만 원입니다. 고성능 모델 알에스 이트론 지티도 할인율은 동일합니다. 이십이 년식 알에스 이트론 지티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이억 육백삼십이만 원이지만 무려 삼십 퍼센트 육천백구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사천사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이트론 지티와 알에스 이트론 지티는 포르쉐 타이칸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형제 차량입니다. 이트론 지티는 합산 출력 사백칠십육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사 점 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원 부스트 모드 시 사 점 일 초이고 고성능 모델인 알에스 이트론 지티는 합산 출력 오백구십팔 마력, 최대 토크 팔십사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부스트 모드 시 삼 점 삼 초입니다. 리막의 팔백 볼트 시스템을 탑재해 충전 속도는 최대 이백칠십 킬로와트로 동급 전기차 중 가장 빠르며 국내 출시 전인 페리 모델은 삼백이십 킬로와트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정리드리면 십이월엔 큐 파이브, 에이 파이브, 에이 세븐의 할인 조건이 좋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가 있다면 구입을 추천드리고요. 큐 에잇 등 일부 에스유브이 모델들의 할인율은 정점 대비 축소된 편이라 조금 더 기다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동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금액으로 지금 바로 차량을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즉시 출고 가능한 좋은 조건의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인기 모델인 케이 에잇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무선납 사십팔 개월 기준 육십삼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